오오. 아, 살았다.
아.
어우, 야, 잠깐만. 아, 이건 아니잖아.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예.
여기 그 터널에서 사고가 났는데요.
사고 번호
그 777 뭐에 7777입니다.
77777 조회 안 됐마.
아, 조회가 안 되나요?
여기 아니야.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괜찮으세요?
아, 그쵸.
서가지고. 아, 그렇게 서버리시면 어떡해요.
네. 아니, 뭐, 그럴 수 있죠.
아, 왜 그렇게 쓰냐고요.
네?
어떡해요. 조셨어요? 술 마셨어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뭐, 그런 건, 우리 차 보험사가 어디였지?
약했어요? 몰라.
알려줘.
영상 찍으신 거예요?
네, 네. 아, 요새는 그 동영상으로 찍는 게, 아, 진짜.
저 찍은 거 아니죠?
TV 보험.
여보세요.
네.
위치가 예.
네, 지금 여기가 그 터널 아니어가지고요.
못 들어가는데.
아,
사고는 어떻게 된 건데요?
일단 저는 섰고요.
잘 쓰네.
그다음에 뒤에서 한번 받고 지금 제 뒤로 한 세 대가 있거든요.
한번 받고 뒤에 세 대.
연쇄 충돌. 네, 네.
아유, 연쇄로 빨리 나와.
아, 경찰관 분들 오셔가지고.
조사한다고? 저 조사버린 빨리 나오지 않으면 저 못 들어가요, 글로.
아, 네네. 네, 그럼 이따가 나가게 될 때, 예, 연락드리겠습니다.
다 그 수고하셨다 하고 이 다친 데는 없고.
예. 네, 괜찮습니다. 아, 근데 슬슬 그 뒷목이 좀 아파오긴 하거든요.
그래. 뭐. 아유, 지랄. 그 병원 그 대인 접수해 놓을 테니까 병원 다 가보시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 나갈 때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래. 그 나올 때 연락.
네. 아, 네.
그 박을 때 뒷차가 박고 뒤들이 박은 거야?
꼭 박았는데 근데 이제 네, 그 가장 뒤에서 이렇게 박으면서 시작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뒷차가 먼저 박은 것 같습니다.
아니면 가장 뒤에서 박고 연쇄적으로 이렇게 박혀서 자네가 박힌 건가?
박고 그 뒷차가 박으면서 한 번 더 빵.
뒷차. 한 번 더 빵.
아, 네네네.
아이고, 전화번호는 다 받아놨지?
알겠습니다. 아, 네.
허, 나한테 작업 걸라고 왔네. 겸사겸사 번호 따고 좋겠다.
아, 잠시만요.
네. 네, 뭐요?
네, 그 성함이랑 그 전화번호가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요.
네, 저 남친 있어요.
예, 전화를 한번. 여보세요?
아니, 언제 나올 거예요?
아, 네, 네, 네.
지금 도착한 지가 20분이 넘었는데.
네, 수고하십니다. 예, 첫 번째 차주시죠?
아이,
네, 네, 첫 번째, 잠시만요.
네.
네, 첫 번째, 예,
뭘 더
그 차.
차 저기 맞고요.
네네.
잠시만요. 지금 내가 지금 얼마나 오래
지금 보험사랑 전화하고 있어요.
아,
네.
기다리고 있는데.
보험사랑 통화 중이시군요.
네, 예. 오셨나요?
오셨나요는 무슨 아까부터 왔다고 내가 말을 언제부터 했는데.
아, 네, 네. 지금 아직까지도 조사 중이어가지고, 예, 지금, 예, 조사 마무리되면 이제, 아, 예, 지금 따라오라고 나오라고 하거든요.
내가 진짜 나오라고 했잖아요. 예, 첫 번째 차주분. 언제까지 조사를 하고 나오시면 되세요. 연락처 주고받고 영상 있으면 다 된다니까.
네, 알겠습니다.
나오세요.
네, 네.
뒤에 분들도 나오세요.
예, 지금 따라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